외출룩 코디 기록해. 오늘은 약속 있는 날이고 피곤해서 그런지 뾰루지 났고 완전 붐따. 오늘은 이 아우터를 중심으로 코디해볼게. 아우터는 에이치앤엠 men's 제품이고 먼저 바지는 wide flare 데님을 입어줄게. 핏이며 기장이며 색감이며 완내쓰고 상의는 유니클로 기본 반팔인데 청록색으로 포인트를 줬고 그 위에 sleeveless 원피스를 레이어드 해줄게. 빈티지한 펀칭 디테일이 완전 귀엽고 여기에 모자 써주면 완전 발랄한 느낌이고 모자를 뒤집어 써도 너무 귀엽고 이제 아우터 걸쳐주면 이런 느낌이야. 오늘은 모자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나갈 거고 반지랑 목걸이 해주고 가방은 오늘도 코스 구름백, 신발은 로퍼 신어주면 어? 저요? 하고 뒤돌게 만드는 코디 완성! 비오는 날에도 기분이 엄청 좋아지는 화사한 코디였고 친구들이랑 하이디라오에서 저녁 먹었고 친구 생일 파티도 거하게 한번 열어주고 친구가 직접 만들어준 두유피 쌈도 야무지게 먹어주고 예쁘게 입고 맛있는 거 잔뜩 먹었더니 스트레스 확 풀린 하루였어. 그럼 안녕!